안녕하십니까, 관지쌤입니다. 이천십구 수능 물리 사 면 중에 삼 면 교재. 자, 수능 물리학에 나왔던 문제인데요. 아, 이것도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 여기 보면 정지한, 우리가 봤을 때 정지한 관찰자가 여기 있고요. 운동하는 관찰자가 B가 있습니다. 영 점 팔 씨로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광원이 하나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피큐알이 이 빛을 검출하는 장치인데요. 광원이 하나가 있으면 쉬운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힌트 볼까요? A가 측정할 때, 요 A가 측정할 때 광원에서 발생한 빛의 검출기는 피큐알이 동시에 도달했다. 자, 그러면 원래 볼까요? 원래 피큐알은 지금 그림상 피큐알 이 길이가 다 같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빛이 light L이 있고요. 빛이라고 할게요. 그리고 각 광 피큐알 광 센서 도착하는 곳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A가 봤을 때, A가 봤을 때 피큐알 빛이 방출하면 동시에 도달합니다. 에이비씨. 근데 얘네들이 A가 봤을 때 얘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영 점 팔 씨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잖아요. 그러면 빛을 방출하고 나서, 이 빛이 방출하고 나서 이제 여행을 갈 텐데, 위아래로 밑으로 여행을 갈 텐데, 이 길이 방향으로 P는 오른쪽으로 이 빛의 속도와 서로 가까워지고 있고, 이 오른쪽 Q는 빛의 속도와 멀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얘 R은 빛의 속도하고, 어, 오른쪽으로는 가고 있지만 수평으로는 가고 있기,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길이는 그대로 유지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반영한 걸 여기다 적어 볼게요. 요렇게, 요렇게 되면 동시에 도달하려면 이 빛이, 어, 어떻게 돼야 되냐? 요렇게 만약에, 어, 동시에 이, 이거를 반영했다. 짧아지고 길어지는 거를 반영했는데 A, B, Q, P, Q, R에 동시에 빛이 도달하려면 요 L이 위치가 처음부터 약간 오른쪽에 와 있고요. 요런 식으로 있으면 될 겁니다. R, P, Q. 그러면 자, 이 길이가 가장 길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아까랑 보다 좀 짧고 이 길이는 더 짧아졌겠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빛을 출발시켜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빛을 출발시킵니다. 빛을 출발시키고 출발시키고 출발시키면은, 자, 그러면 이 길이는 짧아져 가지고 이쪽으로 오겠죠. 이 전체가 영 점 팔 씨로 움직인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짧아져서 여기 도달할 거고, 얘는 아까보다는 좀, 어, 빛이 방출한 다음에 Q가 이쪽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도달할 거고, 이 길이는 운동하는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평상시처럼 도달할 거고, 그러면 요 새로운 길이, 새로운 길이, 여기는 그냥 길이. 그래서 이 길이가 다 같아져서 동시에 도달할 거라는 말이죠. 그러면 이 빛은 어디에 있다는 얘기인가요? 이 빛은 이거 지운다면, 지우게 되면 빛은 이제 여기 가장 짧은 길이 그리고 가장 긴 길이, 여기는 중간 길이가 되는 거죠. P, Q, R. 그래서 이 A가 봤을 때 얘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A가 봤을 때 이 움직이는 우주선의 빛은 L light는 요 정도의 길이, 요 정도의 길이, 요 정도의 길이. 가장 길어야 되고 여긴 가장 짧아야 되고 이건 중간 길이가 되는 거겠죠. 이거는 바로 아까 여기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. 피큐알이 같은 거리에 있다면은 동시에 도달하지 않고 P가 먼저 도달하고 그 다음에 R이 먼저 도달하고 Q가 먼저 나중에 도달해야 될 텐데, 얘가 움직이는 것을 반영했기 때문에 그 P가 안쪽으로 들어오고, 어, Q가 멀어지는 것을 반영한다면 이걸 그대로 여기 있던 위치가 그대로 오른쪽에 와서 위치해야 된답니다. 그러면 이 길이를 누가 측정하냐? 이 길이를 관측자의 B가 측정하는 거죠. B가. B가 측정해가지고 이 길이를, 이 길이를 얘가 고유 길이 엘피 거리, 얘는 엘큐, 얘는 엘알이 되었던 거죠. 그래서 B가 측정할 때 피큐알은 엘피, 엘큐, 엘알만큼 떨어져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A가 측정할 때 보십시다. A가 측정할 때 P와 Q 사이 거리 볼까요? P와 Q 사이 거리는 요겁니다. 그러면 A는 피큐가 움직여요? 안 움직여요? 움직입니다. 오른쪽으로 영 점 팔 씨로. 그러면 원래의 길이보다 움직이는 길이가 수축된다 그랬죠? 그래서 피큐 사이는 요 L 플러스 Q, 엘피 플러스 Q가 누가 측정한 거죠? 요 B가 측정한 고유 길이란 말이죠. 그럼 고유 길이보다 작아지는 길이 수축되는 거죠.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. 자, B가 측정할 때 봅시다. B가 측정할 때는 자, 같이 움직이는 관측자죠. 엘피하고 엘알 비교할게요. 엘피하고 엘알 누가 길죠? 자, 얘가 깁니다. 그래서 엘피가 엘알보다 작다가 아니라 크다가 되겠죠. 음, 엘피가 엘알보다 얘가 더 큽니다.
그리고 틀린 말, B가 측정할 때 A의 시간은 B의 시간보다 빠르게 간다. 자, B가 측정할 때 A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. 영 점 팔 씨. 자, 움직이는 시간은 느리게 가죠. 그래서 B의 시간보다 빠르게 간다가 아니라 느리게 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, 자, 여기 보세요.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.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. 자, A가 측정할 때 광원에서 발생한 빛의 검출기는 피큐알에 동시에 도달한다 그랬어요. A가 측정할 때. 그러면 A가 측정할 때 피큐알이 같다고 먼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빛이 라이트가 있고 피큐알 이 길이가 똑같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여기 길이, 여기 길이, 여기 길이가 똑같습니다. R. 근데 얘가 A가 여기 있죠. 그러면 얘가 이제 움직이죠. 이렇게 영 점 팔 씨로 움직입니다. 자, 그러면 움직이지 않을 때는 동시에 도달합니다. 길이가 같기 때문에. 그런데 영 점 팔 씨로 움직이기 때문에 빛이 한번 출발하고 나면, 빛이 이렇게 출발하고 나면 피큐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피큐알은 어떻게 되죠? 영 점 팔 씨로 움직입니다. 그래서 얘가 여기서 요 안쪽으로 들어올 거고요. 얘는 여기서 요 바깥쪽으로 더 나갈 겁니다. 그런데 얘는 빛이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길이 변화는 없고 그냥 그대로 갈 겁니다. 빛하고 같이 그대로 갑니다. 그러면은 이 길이는 그대로 유지하되 이 피큐는 짧아지고 어, L, Q는 더 길어집니다. 빛이 짧아지니까 얘가 먼저 먼저 도달하겠죠. 그 다음에 얘가 도달하고 얘는 나중에 도달할 겁니다. 요렇게. 그러면은 동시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영 점 팔 씨로 움직이면은 A가 봤을 때 P가 먼저 도달하고 그 다음 R 도달하고 Q가 도달합니다. 그런데 동시에 도달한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 L 위치가 여기, 여기 중앙에 위치해 있는 게 아니라 옮긴 거죠. 요 중앙에서 잠깐 오른쪽으로 옮긴 겁니다. 그러면 P, Q, R 위치에서 요 R 거리는 그대로 유지하되 요 길이가 길어지고 요 길이가 짧아진 거예요. 그러면 빛이 출발하면 어떻게 될까요? 빛이 이렇게 출발하면은 먼저 이렇게 오더라도 전부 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 있었기 때문에 요, 여기 도달하는 시간, 그리고 짧아졌지만, 아, 길어, 아, 처음보다 짧아졌죠. 짧아져서 이 앞으로 뒤로 가는 것을 바-, 미리 반영한 거죠. 미리 반영해서 여기서 짧아지고 여기 왔던 게 이쪽으로 와서 짧아진 길이, 여기 와서 여기서 짧아져서 이쪽으로 늘어난 길이가 같아지는 겁니다. 그러면 Q, 어, 요 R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여기서 출발한 P, 여기서 출발한 Q, 여기서 출발한 R, 셋이서 동시에 도달하는 것을 A가 느낀다는 말이죠. 그래서 어디에 있어야 된다? 여기 봤을 때 이 광원은 오른쪽에 와 있어서 위치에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여기에 가장 길고 가장 짧고 이 R은 그대로의 위치가 있어야 된다. 그렇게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그 말이 여기 동시에 도달한다는 거가 그걸로 표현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길이가 누구죠? B가 측정할 때 피큐알은, 그러면 이 새롭게 만들어놓은 엘피, 엘큐, 엘알은 B가 측정한 고유 길이이기 때문에 B에서 봤을 때 멈춰져 있는 길이죠. 고유 길이. 그러면은 이 길이 갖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었던 거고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.